성경 말씀 에스라서 구 장 사 절에서 육 절의 말씀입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에스라서 구 장 사 절에서 육 절 같이 읽습니다. 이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가 사로잡혔던 이 사람들의 죄 때문에 다 내게로 모여오더라. 내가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기가 막혀 앉았더니 저녁 제사를 드릴 때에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겉옷을 찢은 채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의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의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아멘. 에스라서 구 장 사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이제 가지고, 자, 보시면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예루살렘으로 이제 돌아오기는 왔지만은 돌아와 보니까 에스라 눈에 보였던 그 이스라엘의 예루살렘 성의 그 모습은 어, 그 영적으로 육적으로 타락할 대로 타락해져 있는 그 모습, 이제 그 모습 앞에서 에스라가 이제 기가 막히고 어, 너무 이제 낯이 뜨거워서 어, 어쩔 바를 이제 모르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그런 가운데서 에스라의 이제 주도로 인해서 이제 회개 운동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회개 운동. 자, 그러면은 성경적인 회개는 어떤 것을 말하느냐? 어, 전인적인 말씀에 대한 반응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전인적인 말씀의 반응이라. 이 전인적이라는 말은 뭘 말하느냐니까 단순히 뭐 반성한다, 느낀다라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면 사람은 어, 세 가지가 합일이 돼야 이게 전인적인 어, 회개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먼저는 머리로 알아야 됩니다. 무엇에 대한 지금 잘못인가에 대해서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무조건 잘못했다고 해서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에 대한 잘못인가, 무엇에 대한 회개인가에 대해서 머리로 딱 정의를 내릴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머리로 어, 알았다고 해서 그게 회개냐, 또 그게 아닙니다. 그게 어디로 내려와야 되느냐? 가슴으로, 심장으로 내려와야 됩니다. 느낀다라는 겁니다. 아는 거하고 또 느끼는 거하고는 또 다른 거잖아요. 사람은 어, 아는 것이 지가 있다고 한다면은 또 가슴으로 느끼는 이 감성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 눈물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 아는 데까지 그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압니다, 압니다. 나도 압니다. 아이고, 말 그만하세요. 나도 압니다. 그게 회개가 아니라는 겁니다. 벌써 그렇게 말하면은 그거는 회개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자, 머리로 알고 그리고 가슴으로 느꼈다고 한다면은 이제 어디로 가야 되느냐니까 결단으로 가야 됩니다. 결단. 그게 뭐냐니까 행동입니다. 회개라는 것은 돌이킨다라는 거죠. 알고 깨닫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뭐 고백한다, 아니면은 우리가 자백한다 이럴 수 있지만은 회개는 어, 고백과 자백을 이제 넘어서서 돌이키는 것. 무엇에 대해서 이제 중독이 되어 있는 사람, 어, 스스로도 압니다. 자기가 지금 뭘 잘못하고 있는지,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을 지금 계속 하고 있다라는 것을 자기가 압니다. 아는데 계속합니다. 그거는 회개가 아닙니다. 알면은, 느꼈으면은 뭐예요? 돌이켜서 다시는 그와 같은 것을 안 하겠다라는 것. 거기까지 가야 뭐가 되느냐니까 회개입니다. 회개. 그래서 어, 회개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대해서 전인적으로 반응하는 것. 반응이라는 것이 머리로 반응하고 가슴으로 반응하고 결단으로 반응하는 것을 말한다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이제 깨닫게 되어졌습니다. 이제 깨닫게 되어졌는데 회개하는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뭔가를 깨닫게 되어지면은 말 못할 근심이 밀려 들어옵니다. 여러분, 사람이 뭔가를 돌이킨다는 말은 지금 이 방향대로 가는 것이 어, 뭔가 잘못됐다라는 것을 이제 느끼기 시작하는 거죠. 그죠? 그런데 그것이 자기 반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회개는 누구 앞에서 하느냐니까 하나님 앞에서 해야 됩니다. 그래야 돌이킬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자기 열심으로 반성하고 깨닫는 사람들은 돌이키는 듯 하다가도 어느 날 보면은 작심삼일로 그 자리에 돌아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천년이 지나도 만년이 지나도 바뀔 수 없습니다. 결국 여러분, 그것을 바꾸는 힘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회개를 하다 보면은 뭔가 근심이 밀려 들어옵니다. 근심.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질문을 할 수 있는 것은 성경에서는 근심을 하라 했습니까? 하지 말라 했습니까? 하지 말라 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서는 두 가지 근심이 있습니다. 두 종류의 근심이 있다라는 것. 해야 되는 근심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될 근심이 엄연히 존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뭐냐 한번 보십시다. 고린도후서 말씀을 한번 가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말씀, 고린도후서 칠 장을 한번 가봅니다.
칠 장 십 절 말씀 한번 봅니다. 칠 장 십 절 말씀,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 이백구십삼 페이지 찾았으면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아멘. 자, 근심이 나옵니다. 그런데 근심이 몇 가지 근심이었습니까? 두 가지 근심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근심 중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에 반해서 세상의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라. 덕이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는 근심은 뭘 이룬다 했습니까? 구원을 이루게 하는 회개를 이룬다 했습니다. 회개하려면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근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을 뭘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 근심은 누구 앞에서? 자기 앞에서, 자기가 자책하는 겁니다. 내가 왜 그랬을까? 아이고, 아이고, 바보야, 내가 왜 그랬을까? 의외로 여러분, 대부분의 근심이 이 근심입니다. 자책하는 근심이 너무 많아요. 그런 근심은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런 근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그리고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은 뭐냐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보기에 민망하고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왜 그랬을까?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성내는 것이 합당하지 않았는데 내가 왜 성을 냈을까요? 하나님 죄송합니다. 내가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성도요, 목사요, 장로요, 권사요, 집사인데 내가 하나님의 면이 서지 않도록 내가 왜 이렇게 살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부끄러워 죽겠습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근심하는 겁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그런 근심은 무엇으로 이어지느냐? 회개로 이어진다라는 거죠. 그렇게 하는 회개는 그 사람을 다시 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그걸 구원이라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자, 에스라가 낯이 뜨거워서, 그죠? 낯이 뜨거워서 얼굴을 들지 못할 정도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부끄러운 모습이라는 거죠. 지금 에스라도 누구 앞에서 근심하고 있느냐? 하나님 앞에서 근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근심하면서 백성들한테 회개를 촉구하게 되어지자 자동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느냐? 에스라서 뒤에 있는 느헤미야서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느헤미야 팔 장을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에스라 느헤미야 팔 장을 한번 가보십시오. 같은 시대 때의 이야기입니다. 같은 시대 때 상황입니다. 팔 장 구 절을 보시길 바랍니다. 팔 장 구 절. 팔 장 구 절 보시면은 말씀 같이 읽습니다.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자, 백성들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에스라의 이야기를 듣고 에스라의 이야기를 듣고 다 어떻게 했다 했습니까? 우는지라. 회개 운동은 이런 파급 효과가 있습니다. 자책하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끼치는 거룩한 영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회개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끼치는 영적인 파급 효과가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여러분, 회개는 축복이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어, 장대현 교회, 그러니까 천구백칠 년에 일어났던 평양 대부흥운동이라는 세계 선교 역사에서 기록에 남아있는 아주 유명한 그 영적 대부흥운동, 우리나라 평양에서 일었을 때에 그 어, 운동이 시작될 때에 어, 불꽃 역할을 했던 게 뭐냐면은 바로 어, 길선주 목사의 자기 고백입니다. 회개운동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그에게 딱 임하자 그가 뭘 고백하느냐 하니까 집회 때 많은 사람들이 모였을 때에 감히 그가 신분적으로 보면은 교회를 대표하는 자입니다. 그 당시 어, 그분의 그 직분은 장로였습니다. 장로. 이제 뒤에 이제 목사가 됩니다. 그가 뭐라고 고백하느냐 하니까 얼마 전에 죽은 나의 친구, 둘도 없는 친구, 예, 유언을 받았는데 재산을 정리해서 자기 가족들한테 넘겨주라 할 때에 나는 거기서 미화 백 불에 해당하는 돈을 가로챈 사람입니다. 그리고 뻔뻔스럽게 그 아내에게 다 준 것처럼 거짓말을 했습니다. 내가 성경에 나오는 아이성 앞에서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 했던 것을 훔쳤던 아간과 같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게 가능하리라고 봅니까? 저는 이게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래도 교회 장로라는 사람이 굳이 그걸 드러내면서 사람들에게 그죠? 면이 안 서게 하는 거. 자칫 잘못하면은 그날부로 그는 그게 낙인 찍혀서 제대로 생활을 할 수 없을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스스로 그걸 사람들 앞에 공개적으로 회개합니다. 그렇게 하게끔 만드는 힘이 어디서 나오느냐? 그 속에서 회개케 만드시는 성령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것이 시작으로 해서 너도 나도 없이 일어나서 자신의 죄를 회개, 공개 회개를 합니다. 사람들이 강제로 세워놓고 인민재판하듯이 풀어, 이게 아니고 내가 말하지 않고는 답답하여 견딜 수 없는 그 거룩의 마음이 내 속에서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이것이 퍼지기 시작하자 장된 교회를 비롯해서 평양 도시 전체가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부흥하게 되고 그것이 한반도 전체로 이어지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이 운동이 얼마나 뜨겁게 일어났는지 주일이 되어지면은 평양에는 장사꾼이 문을 다 닫았다 하거든요. 왜? 열어놔 봐야 장사 안 되니까. 다 어디 갔다고요? 교회 갔다고. 이 한 사람이 추악한 자기의 죄를 회개하는 그 말 한마디로 시작해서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난단 말이죠. 오히려 이 고백은, 이런 근심은 자기를 살릴 뿐만이 아니라 주변 사람과 모두를 살리게 만드는, 구원케 만드는 능력으로 이어지게 되더라는 겁니다. 고린도후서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구원, 이 근심이 바로 이런 근심을 말하는 겁니다.
오늘 아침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앞에서 근심을 좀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르지 못했던 것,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말했던 것, 함부로 행동했던 것, 하나님 앞에서 은밀하게 지었던 죄가 무엇인가? 그 마음이 우리에게서 고백되어지고 답답하여 견딜 수 없는 뜨거운 마음이 시작된다고 한다면 그 근심은 우리를 살리는 근심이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런 근심으로 통해서 나왔던 에스라의 이 말이, 그 말을 듣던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울면서 그들은 다시금 정화되어졌고 다시금 깨끗해짐으로 통해서 새롭게 백성들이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을 세웠다고 해서 끝난 것도 아니고 성전을 세웠다 해서 끝난 것도 아니고 이제 그 성전을 드나드는 사람들이 이제 깨끗해지는 이 연결고리에서 바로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죄에 대해서 근심하는 것에서 시작됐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이 거룩한 근심이 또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